Push cross 할 줄 알아요? Push cross. 요거. 요거부터. 요거부터 먼저 알려줘야겠네. 이 push cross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서 split step으로 탕 친 다음에 이렇게 딱 해서 방향 전환하는 건데 어깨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손을 여기서 포켓에 이런 식으로 약간 옆쪽으로 너무 이렇게 딱 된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여기서 옆에서 잡아서 이렇게 내 몸에 붙여서, 그렇지? 내 몸에 붙여서 이제 보는 건데 여기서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제가 wide base, 일단 small base 하고 여기서 어깨 너비 그냥 하고 그래서 드리블, 오른손 드리블 하다가 여기서 그냥 요렇게 넘겨볼게요. 이렇게. 예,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good. 이렇게. 그렇지. 직선으로. 그렇지. 이게 약간 봐봐요. 이렇게 원을 그린다는 게 아니라 약간 완전 직선으로 내 몸에 붙여서, 내 몸에 붙여서. 그렇지. Good. 그렇지, good. 됐네. 오케이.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붙이면 안 되고 여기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항상 모든 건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다리가 하나, 둘 하면서 딱 다리가 이렇게 split으로 찢어지면서 이렇게 넣으면서 어깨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split step으로 이렇게 어깨 넣으면서. 그렇지. 다시 어깨 일단 split step부터 하나 하면서 포켓에 딱 넣어주고 그 다음에 둘, 그렇지. 그 다음에 어깨 들어가고 셋. 준비해주고. 그렇죠. 이제 거기서 들어가면서 같이 발도 같이 들어가야지. 약간 느낌이 약간 탁 걸리는 느낌? 약간 여기서 그냥 이게 아니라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퉁, 약간 이렇게 퉁, 약간 걸리는 느낌으로 퉁. 그렇지. Shoulder fake도 약간 좀 해줘야지. 그리고 퉁. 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퉁 이렇게 딱 해주고 퉁 다시 해주고 하나 둘. 그렇지. 지금 약간 발이랑 지금 같이 나가려고 몸이랑 같이 나가려고 하는데 살짝 살짝 이 팔이 먼저 나간다 생각해. 약간 팔이 먼저 나간다 생각하고 이게 동시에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약간 팔이 먼저 나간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팔이 먼저 나간다 생각하고 항상. 한 번 더. 이쪽으로 되는 것 같은데 오른쪽은 팔이 먼저, 팔이 먼저, 팔 먼저. 그렇지. 리듬. 1, 2, and 3, go. 이제 왼발까지 나가봐요. 왼발까지 나가봐. 팔 먼저, 팔 먼저 퉁 가고 마찬가지로 퉁 하고 가고. 먼저 치고 예. 흐흐. 1, 2, 퉁. 팔 먼저 치고 오케이. 중요한 거는 각도예요, 각도. 이것도 아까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각도를 이렇게 딱 바꿨잖아. 마찬가지로 어깨가 살짝 내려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각도가 이렇게 어깨가 완전 돌아가는 거지. 여기 보다가 완전 이쪽 보는 중. 어깨가 완전 돌아가야 돼. 완전. 이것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가봅시다. 왼손으로. 준비, go. Good. 오른쪽은 되는 것 같아. 왼손. 이거. 하나, 둘. 왼손이 조금 어설프긴 한데 괜찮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처음 친 거죠. 여기서 이제 이걸로 이제 할 건데, 여기서 스크린을 이제 쓸 거예요. 이렇게 스크린 쓰면은 이제 여기서 각도를 아까 만든다고 했죠. 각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서 다시 가서 스크린 타고 가가지고 여기서 레이업 올라가는 거. 이렇게 마무리로.